예, 에스겔서 33장을 제가 보겠습니다. 33장 12절에 보시면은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제가 11절부터 하는 편이 나을 것 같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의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가 구원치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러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인하여 살지 못하리라. 13절 가령 내가 그 다음 절입니다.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 중 곧 그 중에서 죽으리라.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말씀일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기도하면서 주님께 선지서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선지서가 어떤 선지서냐고 하나님께 여쭤봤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은 제 생각이랑 전혀 달랐어요. 저는 뭐 예레미야, 이사야 뭐 이런 정도 소선지서에서도 뭐 분량은 작지만 중요한 것이 있을 것이고, 호세아도 참 중요하고 스가랴 굉장히 중요하죠. 말라기도 중요하고. 근데 주님께서는 에스겔이라고 하셨어요. 어떤 부분에서 이제 중요하다, 중요한 어떤 파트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부분에서라는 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에스겔이라고 알려주셨고, 제가 이제 그것을 왜 에스겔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에스겔에서는 다른 선지서에서 없는 특별한 말씀이 있어요. 그것은 지금 제가 읽어드린 이 말씀입니다. 보통 에스겔서 그리고 몇 장입니까? 3장, 그리고 18장, 그리고 33장 뿐만 아니라 에스겔서에서는 좀 다른 선지서에서 없는 좀 독특한 내용들이 있어요.
뭐 성전에 에스겔 성전이라고 하는 그 성전의 어떤 그런 모형도가 또한 나오죠. 뭐 우리는 이해가 안 갈지라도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왜 중요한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이 에스겔서에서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그것은 지금 읽어드렸듯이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의 의가 구원치 못할 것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요약해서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악인이 다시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려뜨리지 못하고 다시 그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악인이 회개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의인이 그 악인이 회개하는 날에는 날, 여러분 보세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인하여 살지 못하리라. 여러분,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의인이 뭡니까? 여러분, 의인 악인의 의미를 알아야 돼요. 의인, 죄인. 악인을 죄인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의인, 죄인. 또한 악인을 죄인이라고도 얘기하고 불법을 행하는 자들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천국 못 가는 사람들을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의인, 악인 그 차이는 뭐냐면 계명들을, 하나님의 말씀들을 지키는 사람이냐 아니냐의 차이예요. 그리고 조금 더 추가적으로 말하면은, 더 쉽게 말하면은 지금 당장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는 사람, 그런 영적 상태에 있는 사람이 의인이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악인이에요. 죄인, 불법을 행하는 자들. 같은 말인데 여러분 보세요. 의인은 회개할 게 없는 사람들이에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명으로 기뻐하는 것보다 더 하리라. 그런 말씀이 누가복음 15장에서도 있잖아요. 의인이라는 건 회개할 것이 없는, 모든 말씀에서, 그러니까 말씀을 그래서 봐야 돼. 나를 비추는 거예요. 말씀을 100번 읽었다, 200번, 300번 자랑이 아니라, 그것이 자랑거리면은 읽었던 것도 여러 번 이미 상을 받았느니라, 자기 상을 받았느니라 이런 것이 나올 수 있어요. 그걸 자랑 삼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것을 자랑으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금식 40일 뭐 몇십 일 금식을 뭐 두세 번 몇 번 했다. 뭐 힘든 일이긴 하지만 자랑하지 마십시오. 그래야 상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은밀하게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가 사람들에게 자랑하지 말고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그런 것들을 버려야 됩니다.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것도 예수님의 계명 중에 있죠. 그렇게 사람에게 보이려고 자기 의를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을 오늘 드리고자 하는 거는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가 구원치 못할 것이요. 그 날에는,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날. 어제까지는 예수님의 계명들을 다 지키고 범죄를 하나도 안 했어요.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의인이고 그런 사람들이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고. 근데 그 사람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범죄하는 날에는, 어제는 범죄 안 했는데 만약에 오늘 범죄했어요. 한 3시간 전에는 의인의 삶을 그렇게 살아오고 범죄 안 했는데 3시간 후에 지금 이제 죄를 짓게 됐어요. 그럼 3시간 전과 지금은 다른 거예요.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가 구원치 못할 것이고 그가 지옥 간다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여러분 그렇게 구원에 있어서 변동이 심하는 거예요. 여러분 행실이 하나님 앞에 바르지 않으면은. 그리고 악인이 돌이켜, 악인은 죄 짓는 사람이에요. 범죄하는 사람들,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려뜨리지 못한다. 천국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표현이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인하여 살지 못하리라. 여러분 의인이 천국 가는 사람들인데 범죄할 때는 그 날에는 그가 천국 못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3시간 전 다르고 지금 다르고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3시간 전에 죽었으면 천국 갔지만은 지금 죽으면 지옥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구원이 변동이 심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 죄를 지지 말아야죠. 제가 주 안에 있다라는 거, 그게 어떤 전제 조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아까 전에 올린 말이지만 주님의 음성에 순종을 해야 되고 주님께서 음성으로 주시는 명령에, 그리고 주님의 계명들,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그 계명들에서 주시는 그 계명들, 서로 사랑하라. 그 외에 산상수훈에도 많이 나오죠. 그런 것들을 다 지켜야지. 그런 사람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받으셔서 그 사람을 주님 안에 있도록 끌어당겨 주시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주 안에 굳게 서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안 되고 기도의 분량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행실이 고쳐져야 됩니다. 이거 하나만으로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가 구원치 못할 것이요. 이거 하나로 구원론이 사실 끝난다고 봐도 돼요. 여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 그런 사람들이 정말 이단 중에 이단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는 일반 기독교 교회 목회자들도 있어요. 한 번 구원받으면은. 그 말은 바꿔 말하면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난 천국 가, 이거예요. 내가 간음을 하든 뭐 바람을 피든 내가 누굴 때리든 나는 용서 이미 받았고 천국 가, 이거예요. 약한 거 아닙니까? 사람이 봐도 그런 거 아닙니까? 은혜가 한량없는 은혜고 값없는 은혜지만 누구에게나 다 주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곧바른 자, 정직한 자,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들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을 몰라서 그래요. 이단 중에 아주 중요한, 아주 이단 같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냐? 신학자라고 이렇게 그런 회중 가운데 있는 자들 가운데 진짜 이단들이 있어요. 보통 이단이라 그러면 어떻습니까? 기독교에서 이단이라 그러면은 뭐 알죠. 뭐 여러 그런 게 있잖아요. 드러내놓고 뭐 말하는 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보통 그렇게 이단으로 정제된 그런 것들이, 그런 집단들이 있잖아요. 뭐 신천지, 그리고 여호와의 증인, 뭐 그렇게 이단으로 정제된 그런 것도 이단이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율법주의 이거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율법주의. 보통 뭐라고 하면 율법을 강조하면은 율법주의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율법을, 계명을 지켜야, 율법이 아니라 예수님의 계명, 그리스도의 율법이라 그러잖아요. 예수님의 계명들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거를 지키는 사람들이 주님 안에 있고 그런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계명을 지키는 자는 영혼을 지키느니라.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게 다 구원받는 사람들의 말이에요. 내 말 안에 거하면, 내 말을 지키면. 그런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자기 뜻대로 그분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을 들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의인입니다. 세상으로부터 자기를 지키고 하나님 뜻대로만 사는 사람들, 음성에 순종하고 이런 사람들, 그게 의인이에요.
그러니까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지옥 간다라는 거예요. 의인은 천국 가는 사람들이지만 3시간 전에 랑 지금이랑 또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구원이 유동적입니까? 움직이는 거예요. 구원은. 여러분, 예수님이 움직이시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은 안 되듯이 자기를 부인하고 따라야 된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천국 가는 거 쉽지 않습니다. 구원론을 제대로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계명들을 여러분 지켜야 되고, 그리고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의 어떤 제사법, 의식법, 정결법 이런 것들은 다 이제 폐하게 됐죠. 엄밀히 말하면 폐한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가 된 온전한 제사를 하늘의 영역에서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율법의 어떤 그런 윤리, 도덕 그리고 사회 정의와 관련된 법들은 더 업그레이드가 된 거예요. 율법의 1.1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여러분 간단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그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율법의 그 말씀까지도 여러분 결코 내가 그것들에게서도 너희를 달아보겠다라는 거예요. 그걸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계명들은 그거를 업그레이드 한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업그레이드가 된 거예요. 네, 그 부분 이제 를 좀 자세히 얘기하면 시간이 많이 갈 것 같고, 지금은 이제 제가 이 구원은 하루하루 다르다는 거, 어제 오늘이랑 다르다는 겁니다. 어제 천국 갈 사람이 오늘 지옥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아니랍니다. 내가 여태까지 사역을 오래 했기 때문에, 기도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아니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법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돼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